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로보카폴리 노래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재밌게 한번 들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출동이다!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폴리, 우리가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요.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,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가요. 폴리! 용감하고 빠르죠. 로이! 누구보다 강해요. 엠버! 상냥하고 똑똑해. 헬리! 하늘 위로 날아요. 저 높이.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폴리, 그 어떤 어려움도 언제나 이겨내죠. 우리의 친구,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, 힘차게 불러봐요 로보카폴리. 폴리, 로이, 엠버, 헬리 출동이다!